외국인 유학생들이 한국에서 학업을 원활히 마치고 정착할 수 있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외국인 유학생들만의 경험 공유 및 직무 매칭 커뮤니티 한류를 운영 중인 쿠랩의 대표 최지우입니다. 한류는 선배 유학생들의 경험을 바탕으로 유학생들에게 모국어로 특화된 정보를 제공합니다. 현재 주로 중국 국적의 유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며 학교평가, 강의평가 등 학업 정보와 생활정보, 커뮤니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학생들이 졸업 후 한국에 정착할 수 있도록 스타트업 직무 분석과 유학생 직무 능력 개발을 통한 매칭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쿠랩은 실제로 외국인 유학생 출신들이 활동하고 있는 글로벌 팀입니다. 유학생들이 겪는 어려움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며 그들의 니즈를 정확히 파악하고 있습니다. 외국인 유학생들만을 대상으로 온오프라인 교육을 통한 스타트업 직무교육과 유학생 전용 구인구직 정보를 모국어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대기업, 중소기업별 직무 분석과 외국인 유학생 직무교육을 제공하여 에이아이를 활용한 매칭 서비스 및 이력서 작성을 지원합니다. 외국인 유학생들의 교육 수준, 생활 패턴 등 독자적인 데이터가 강점이라고 생각하고 향후 교육의 영역을 넘어서 외국인 에이치알, 헤드헌팅 등으로 서비스 확장 시 쿠랩의 핵심 경쟁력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한류 서비스는 중국 전자저작권, 소프트웨어 저작권 등록까지 완료하였습니다. 중국 시장을 대상으로 서비스를 안정적으로 운영하면서 앞으로는 베트남 시장으로 진출할 계획입니다. 또한 지속적인 커뮤니티 운영과 온오프라인 스타트업 직무교육을 통해 외국인 유학생들이 한국에서 학업을 원활히 마치고 정착할 수 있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외국인 유학생들만의 경험 공유 및 직무 매칭 커뮤니티 한류를 운영하는 쿠랩의 대표 최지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